인성. 학교 앞 병아리를 샀던 기억이 선명하다. 두 손에 든 따뜻한 박스를 들고 더 뜨거운 마음으로 집에 도착했다. 어머님은 겸허히 받아들이셨고 그날 저녁부터 나의 발길은 노란 생명으로 향했다. 나의 손길은 잘 먹지 못하는 생명에게로 미지근한 물, 따뜻한 물, 휴지 담요, 오린 천 담요, 스티로폼 벽 등으로 매시간 매분 걱정을 행동으로 표현했다. 보통 3일째 떠난다고 불안을 키우는 말들은 내 정성을 이기지 못했다. 나의 노란 생명은 꺼지지 않고 사랑의 눈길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다. 인성도 하나의 생명이다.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각자 하나의 생명을 키우고 있다. 그 생명을 잘 키우면 새 생명과 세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. 사랑으로 보살피고 관찰하고 필요한 것을 주어야 하고 필요 없는 것은 과감히 내쳐야 한다. 하루하루 인성을 기르는 사색을 하며 산다면 하나의 생명을 키워나가는 기쁨을 누릴 것이다.